쿠팡 4도어 냉장고 구매 베스트에서 꾸준히 1위를 달리고 있는 삼성 BESPOKE 4도어 냉장고, 오늘 무조건 사세요. 기다리던 역대급 핫딜이 떴거든요. 제가 돈 버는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으니 끝까지 시청하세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29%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214만원인데 현재 64만 1000원 기간 한정 할인 받으면 단돈 149만 9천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64만원이나 할인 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남들 모르게 64만원대나 할인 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할인이니 행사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세요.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There's no air loss. It adjusts compressor speed to use less energy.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With automatic frost detection, defrosting only activates when needed. Unnecessary energy wasting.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어요. 과연 어떤 냉장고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용량 선택입니다. 식재료를 많이 사두는 편이라면 작은 용량의 냉장고는 금세 답답해집니다. 특히 대가족이라면 넉넉한 수납 공간 크기를 반드시 고려하세요. 두 번째, 에너지 효율입니다. 냉장고는 하루 종일 전원을 끄지 않고 사용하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이 매우 중요합니다. 에너지 효율이 높은 모델을 선택하거나 AI 자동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장기적으로 전기요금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디자인입니다. 냉장고 디자인은 유행을 따르기보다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스타일을 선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삼성전자 BESPOKE 4도어 냉장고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압도적 상품평이 제품을 증명합니다. 쿠팡에서 1위를 달리는 4도어 냉장고답게 상품평이 1298개나 됩니다. 다른 사이트와 달리 쿠팡은 상품평을 잘 남기지 않는 게 특징인데 이 정도 리뷰면 진짜 불티나게 팔린다는 증거입니다. 잘 팔리는 제품은 무조건 믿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로켓 설치로 전문 기사님이 오셔서 빠르고 정확하게 그리고 친절하게 설치해주시고 고객의 상황에 맞춰서 설치해주시니 너무 좋다는 평입니다. 폐가전도 수거해 가시니 진짜 편하잖아요. 에너지 효율을 생각하시는 분 그냥 이거 사세요. AI 절약 모드가 가능한 냉장고로 요즘은 스마트한 세상이잖아요. AI 인버터 컴프레서가 환경에 따라 알아서 모터의 속도를 조절하여 최적의 냉기를 만들어주고 에너지 낭비를 줄여줘서 전기료를 아낄 수 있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에 튼튼한 메탈 소재라 고급스럽고 질리지 않는 디자인입니다. 구조가 위쪽은 냉장실, 아래가 냉동실이라 자주 쓰는 냉장실이 위에 있어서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돼서 편리하고 좋습니다. 넉넉한 용량, 가전은 클수록 좋습니다. 기존 875리터 모델과 외관은 비슷한데 최대 30리터를 더 수납할 수 있는 905리터 냉장고라서 대용량 식품까지 넉넉히 보관 가능합니다. 대가족의 냉장고로 쓰셔도 좋고 식구가 없는 가정의 경우에도 냉동식품을 많이 쟁여두거나 대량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 대형 냉장고 쓰시면 완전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가성비로는 끝판왕이라서 쿠팡에서 1등을 유지하는 대형 냉장고로 에너지 효율 좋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오래 써도 질리지 않고 4도어라 문 여닫는데 무거움이 없어서 좋으며 냉장칸이 위쪽으로 배치되어서 허리 굽히지 않아도 되고 대용량인데도 가격이 매우 착해서 부담없는 삼성전자 BESPOKE 4도어 905리터 냉장고로 딱 구매하시면 됩니다. 완전 강추합니다. 이상으로 냉장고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삼성 BESPOKE 4도어 냉장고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제대로 돈값하는 삼성전자 BESPOKE 4도어 냉장고를 64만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